안녕하세요. 유튜버 최휘황입니다. 음, 오늘은 이제 유튜브 다마고치 십육 일차에 접어들었는데요. 어, 크리스, 노마드 크리스님께서 벤치마킹할 채널 세 가지를 정하라고 해서 저는 자청, 그리고 뭐 정다르크님, 절화강 정약용님, 드류앤드류님, 그리고 노마드 크리드님, 그리고 따뜻한 목소리 현준님, 그 책 읽어주시는 분, 이 정도로 벤치마킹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음, 그래서 자주 보고 있는 채널들을 좀 벤치마킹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선정을 했고, 어, 다들 십만 이상의 떡상한 영상들이 있으신 분들이어서 제가 벤치마킹하기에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이분들이 어떻게 대부분 영상이 구성이 되어 있는지, 그리고 그 영상이 구성에 대해서 분석을 한 다음에 제가 그 영상 분석을 토대로 스크립트를 짜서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보통은 음, 인사 맨 처음에 소개 영상이 있고, 그리고 왜 이야기를, 왜 이야기, 이 이야기를 하려는지, 그리고 이 이야기가 왜 중요한지를 뭐 몇 가지의 이유들을 들어서 좀 설명을 해주시는데, 그래서 이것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뭐 영상이 넘어가거나 할 때 저 임팩트 있는 사운드를 넣고, 그리고 마지막에 결론에 총정리를 한 다음에 그리고 마지막 인사를 하는 것까지, 이런 식으로 저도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조금씩이라도 더 좀 더 디테일하고 좀 더 전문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아직까지 제가 음, 방향성을 정확하게 못 잡았다 보니까 그냥 좀 시행착오를 겪는다고 생각을 하고, 어, 편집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좀 하기 힘들 것 같고, 그 구성대로 제가 스크립트를 짠 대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허접한 <laughs> 영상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step by step으로 차근차근히 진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, 노마드 크리스님이 주신 이런 과제들을 최대한 저의 선 안에서 착실하게 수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제 각오는 이렇고, 삼 주차의 제 각오는 이렇고요.
이제 저는 영상들을 좀 분석을 하고 어떻게 제가 앞으로 나아가야 방향, 방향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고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유튜버 최휘황이었습니다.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